I never knew how much your lips would mean to me.
혜린아, 엄마랑 같이 교회 다닐래? 같이 다니자.
지인아, 엄마야. 미국에 있는 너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 잘 지내고 있지?
영엄아 안녕. 엄마야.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영엄아 사랑해.
사랑하는 우리 아들 손영거라, 또 우리 며느리 박은희야, 사랑해.
아버님, 맏며느리입니다. 아버님의 복된 삶을 위하여 제가 열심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장모님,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남편 김종성 씨, 고마워, 사랑해.
대한 엄마, 강대한 강준호 사랑합니다.
한 아빠, 가족을 위해서 한결같이 수고해줘서 고마워요.
형, 누나, 계속 기도할게요.
안녕, 해나야. 그동안 잘 있었지? 다시 한번 만나자.
동서하고 삼촌 사랑해요.
오빠, 오빠라고 부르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려고 하네. 주님의 이름으로 많이 많이 아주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보, 이제 교회 갑시다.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나의 소원이니 꼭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천교회 5-27목장 박정집사라고 합니다. 뭐 아내 등살에 그냥 끌려오다시피 온 거죠, 뭐. 예, 그렇게 한 달에 한 번도 오고, 뭐 두 달에 한 번도 오고. 저는 어머니가 불교 신자라 어릴 때 절은 많이 갔습니다. 또 산에 있다 보니까 뭐 절이 편하기도 했고요. 교회는 좀 답답하더라고요. 믿지 않을 때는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한 시간이 뭐 한 10시간 같았지요, 뭐. 답답하기도 하고, 오죽하면 교회 앞에까지 담배 피고 오다가 그냥 거기서 <laughs> 담배불 끄고, 그때 저는 냄새 나는지 몰랐거든요. 제가 그냥 하던 사업이 완전히 망했어요. 예. 그냥 어떻게 복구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시세말로 그냥 쫄딱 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집사람이 많이 기다려줬고요. 저한테 기회도 많이 주고, 진짜 순수히 아내가 고마워서 교회에 오게 됐어요. 뭐 거의 1년 가까운 기간 동안 집에 뭐 돈 10원도 못 갖다 주고 그런 과정도 한 번도 짜증을 안 내고 다 받아주더라고요. 그때 제가 아마 굉장히 미안했죠. 그냥 할 수 있는 거 돈 안 들고 교회 오는 거 그거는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게 된 겁니다. 진짜 뭐 일도 제가 믿는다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오로지 그냥 숙제하는 기분으로 그렇게 다녔거든요. 그냥 와서 한 시간, 한 시간만 버티면 또 일주일이 그냥 가고, 또 그렇게 4번, 5번 하면 한 달이 가고, 이런 식으로 아무 의미 없이 다녔었죠. 근데 목사님들이 권면하시더라고요. 동반자 과정을 한번 해봐라. 진짜 아무것도 모르던 저한테 동반자 과정, 이것도 굉장히 낯설었는데 너무 권하시니까 그냥 너무 또 사양하는 것도 그 예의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된 게 동반자 교육이었는데 거기서 제가 많이 느꼈어요. 이제 죄에 대해서 알게 됐죠. 죄에 대해서, 그 원죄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내가 왜 죄인인가 그런 데 대해서 참 어렵더라고요. 근데 그 과정을 배우면서 후회가 되고 이제 왜 이걸 몰랐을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반성하게 됐어요. 정말 야, 이 죄를 알고 나서 저 진짜 많이 울었습니다. 네, 그 죄를 알고 나서. 그리고 제가 이제 몰라서 지은 죄도 많지만 알고도 지은 죄도 많거든요. 그걸 회개하게 될 때 그때 많이 울었죠. 믿고 나니까 이제 <laughs> 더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죠. 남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살아야 되겠고. 근데 세상 사는 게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정말 뭐 하나님이 원해서 사는 그런 삶을 산다면 세상에서는 별로 그렇게 뭐 잘 살았다 소리 못 들을 겁니다, 아마. 저도 정말 잘 사는 줄 알았거든요. 정말 가정적이고 술, 담배를 했지만 뭐 그런다고 다른 거를 뭐 도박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면 잘 산 줄 알 거라고요. 저처럼 살면. 그리고 제가 망할 때도 저는 제가 잘못해서 망한 줄 알았어요. 제가 사람을 너무나 믿어서 그래서 망한 줄 알았지, 이게 하나님이 계획을 가지고 저한테 기회를 주신 거라고는 한 번도 생각을 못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믿지 않는 사람들 다 그렇게 살고 있을 거라고요. 자기가 정당하게 살고 있다, 진짜 열심히 살고 있다, 그렇게 착각하고 살고 있을 거라고요. 그거를 좀 바로 잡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 저도 전도하고 싶죠. 특히나 우리 뭐 처남들도 지금 교회를 안 다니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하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아직 교회를 거의 안 다니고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겪은 이런 일들을 가끔 얘기합니다. 일하면서도 얘기하고 또 따로 만나서도 얘기하는데 아직 의식을 못해요. 인정을 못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아, 이거는 뭐 너무 얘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요. 근데 진짜 귀 담아 들으시는 분도 계세요. 그리고 제가 보여주는 행동이 바뀌고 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아, 교회 가면 바뀌는구나 하는 거 아마 조금씩 느끼시고 계실 겁니다. 지금까지 안 믿으시는 분들은 교회를 한번 다녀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한번 조금이라도 알아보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게 정말 제가 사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것 또한 알게 될 것이고, 이 세상이 정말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이 만져주시기 전에 그냥 사랑하는 아내를 따라서, 사랑하는 남편을 따라서, 형님 동생을 따라서 교회를 다녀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한번 알아보십시오. 그러면 적어도 저처럼 실패하지 않고 아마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맑은샘 광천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현중 목사입니다. 사랑 가족들과 지인들의 추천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으로 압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도 여러분을 기억하고 기도하고 계신 분이 있다는 것은 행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저는 최근 저만 읽을 것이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책을 발견했습니다. 뉴욕에 사는 칼럼니스트 데이비드 브룩스라는 분이 쓴 두 번째 산이라는 책입니다. 책 제목이 왜 두 번째 산일까요? 이 책의 저자 데이비드 브룩스는 인생을 사는 것은 두 개의 산을 오르는 일과 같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산이라는 것은 인간이 누구나 성취하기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삶을 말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자신의 족적을 세상에 남기려고 노력하는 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좋은 직장에 가고자 하고 부모로부터 독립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좋은 평판을 얻는 것 같은 우리가 속한 문화권에서 규정하는 통상적인 목표를 이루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산이 있답니다. 첫 번째 산이 자아의 욕구를 채우고 주류 문화를 따르며 성취를 향해 나아가는 삶이었다면 두 번째 산에 오르는 사람들은 이러한 욕구와 문화를 따르지 않습니다. 이들은 물질적 욕구보다 정신적 가치와 만족이 중요하다고 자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신적 가치를 추구하면서 상호 의존적인 삶을 살고 이타적인 헌신과 정신적 만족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 저자가 중요하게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누구나 첫 번째 산을 오르다가 두 번째 산을 오르게 되는데 그 과정에는 반드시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고통의 골짜기를 통과한다는 것입니다. 그토록 바라던 정상에 올라보았지만 정작 만족하지 못합니다. 정상에서 느끼는 허무감과 낭패감을 경험합니다. 이게 내가 바라던 전부인가? 또 어떤 사람은 첫 번째 산을 오르는 과정에서 호된 실패의 시련을 겪으며 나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만나 예기치 않게 옆길로 빠지게 되는 사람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질병이나 이별, 무기력과 우울증 등을 겪으며 인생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자가 보니 모든 사람은 이러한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는데 어떤 사람은 인생에 대한 실망과 슬픔 속에서 평생을 비참하고 외롭게 끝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이런 고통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노력하면서 용기를 내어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고통을 자기 발견과 성장의 계기로 삼고 두 번째 산을 오르더라는 것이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러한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셨거나 어쩌면 지금 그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든 인생이 피할 수 없이 한 번은 지나가야 하는 것이 이 고통의 골짜기라고 한다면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그 고통과 실패의 골짜기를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지만 제가 경험한 우리 하나님은 그 크고 작은 고통의 골짜기를 지날 때 항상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23편은 아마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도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시입니다. 4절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이 인생의 실패와 고통의 순간을 지날 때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의 골짜기, 고통의 골짜기를 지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제 인생을 돌아봐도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목회자 길을 걷겠다라고 다짐하고 신학교에 들어갔을 때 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몇 해 지나지 않아 소천하셨습니다. 큰 산 같았던 아버지의 부재는 저에게 매우 큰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두려웠고 막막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게 그러한 고통의 골짜기를 통과할 때 저와 함께 해주시면서 그 사망의 골짜기에서 저를 인도하시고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와 함께 동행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는 우리들에게 손을 내밀어 잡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오랜 인생 살아보고 치열하게 인생 살면서 많은 것을 이뤄보았지만 모든 것이 부질없고 허무하게 느끼시는 분이 계신가요? 혹은 실패와 고통과 아픔의 골짜기를 지나는 분이 계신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사랑의 손길을 뻗어 잡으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그 손을 잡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에 저와 함께 그 손을 한번 잡아보시는 것은 어떠신지요? 거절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나님을 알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기에 가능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 나의 안에 거하라 부르시고 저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잘 모르시더라도 가사와 멜로디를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인생을 가만히 돌아보게 됩니다. 때로 큰 산에 오른 것 같은 성취감도 있었지만 그것도 잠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 같은 고난과 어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의 인생 가운데 그러한 곳에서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영상을 함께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주셔서 인도해 주옵소서. 질병의 골짜기, 외로움의 골짜기, 실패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함께 해주셔서 잘 이겨내며 견뎌내게 하셔서 다윗이 경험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같은 곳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